안녕하세요. 코스모스가 한들한들 피어있는 꿀물하우스입니다. 진짜 이 구름 사이로 피어있는 코스모스가 너무 이뻐요. 지금 최고로 이쁜 코스모스입니다. 어휴, 진짜로 이뻐요. 너무너무 이뻐요. 진짜. 제가 항상 말하는 혼자 보기 너무 아까운 코스모스. 너무 이뻐요. 정말 이뻐요. 어쩌면 이렇게 이쁠까요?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너무너무 이뻐요. 이렇게. 잘 안 잡히네요. 이렇게 이쁠 수가 있을까요? 아마도 이렇게 찍어보신 분 있으신가 모르겠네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쁜 코스모스. 이렇게. 감상해 보세요. 정말 이뻐요. 진짜. 코스모스 아래 저희 메리골드가 이제 지금 한참 이뻐요. 너무 이쁩니다. 메리골드는 꽃차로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말려서 덮어가지고 차로 마시면 이 메리골드 은은한 그 향기가 있어요. 저도 말려서 차로도 마시고 있답니다. 이쁘지요? 다알리아가 여름 내내 고생을 했어요. 지금 최고로 이쁜 다알리아 꽃. 너무 이뻐요. 정말 풍성하게 계속 피워주고 있는 이 다알리아는 정말 이쁘답니다. 이거 보세요.
요 옆에 같은 한 그루예요. 같이 꽃을 펴주고 있고요. 또 하나의 다알리아 요거는요, 더 일찍 계속 너무 이쁘게 펴줬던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얘는 다 가는 애들이고요. 너무 이쁘답니다. 또 다른 쪽에 있는 다알리아입니다. 같은 한 줄기로 되어 있는 다알리아가 이렇게 푸짐하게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이걸 묶어줄 수가 없었어요. 묶어주게 되면 얘네들은 과습이 돼서 죽을 것 같아 갖고 제가 그냥 놔뒀답니다. 꽃을 보기 위해서 이 이파리를 하나 떼어주겠어요. 자, 아, 정말 이뻐요. 이거 보세요. 너무너무 이쁩니다. 요렇게. 모기가 지금 너무 많아요. 이 꽃을 볼 수도 없을 정도로 모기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지금 피려고 하고 있고요. 이거 보세요. 진짜 이뻐요. 정말 너무 이쁘답니다. 이렇게. 자, 저쪽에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저쪽으로 가가지고 이쪽 분꽃은 제대로 낮 시간 몇 시간 못 피는 것 같아요. 제가 낮에는 운동을 오전 내내 가고 갔다 오면은 두세 시가 보통 되기 때문에 제대로 핀 거를 지금 못 보고 있어요. 이렇게. 처음에만 제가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본 것이고요. 처음에 제가 쇼츠로 몇 번 올린 거. 색깔 너무 이쁘죠? 이렇게 보여주고 있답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있긴 하지만 제대로 볼 수가 없었어요. 지난 주말에는 비가 오고 막 이러는 바람에 못 봤고요. 자, 이제 이번 다음 주부터는 아마도 국화꽃 종류하고 아스타 종류가 피기 시작할 것 같아요.
오늘은 맨드라미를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맨드라미 꽃이 많이 있긴 한데 너무 저희 집에 많이 있어서 제대로 못 보여드렸어요. 맨드라미가 키가 큰 거, 작은 거 길가에도 많아요. 저희 집에는. 이렇게 이제 씨앗이 여기서는 씨앗 발아가 되고 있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말고도 한쪽으로도 많이 있어요. 자, 이쪽으로도 있고요. 저희 맨드라미가 이쪽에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이쪽은 초봄에 저희 수선화, 그 백합, 그리고 또 저기 삐죽삐죽한 것들 뭐지? 아이리스, 디지탈리스, 그리고 이름을 지금 잊어버렸는데요. 이쪽에 많은 것들이 또 있는데 지금은 이제 자연 발화돼서 많이 이제 지금 맨드라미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서 맨드라미가 너무 많이 차지하고 있어갖고 가을꽃인 과꽃이 이렇게 피었답니다. 지금 과꽃도 제대로 못 보여줬죠? 과꽃이 이렇게 송이가 맺혔어요. 여기 있고 저기 있고, 지금 저쪽에는 이 흰색으로 피려고 하는 게 지금 맺혀져 있고요. 과꽃이 이렇게 올해는 과꽃을 지금 제대로 못 보고 있는데요. 올해는 과꽃을 이거 보세요. 과꽃. 지금 과꽃을 제대로 못 봤어요. 올해는 과꽃 이거 씨앗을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자연 발아해서 맘대로 나오게끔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과꽃이 올해는 많이 죽었어요. 저쪽에 제가 많이 자연 발화된 걸 모아서 심어 놨는데 그게 다 죽어버렸어요. 과습이 너무 됐어요. 잘못 심어갖고 그 이후에 다른 꽃들이 그 주변에 있는데 그게 키가 더 크는 바람에 걔네들이 물방울이 생기면서 올해 지금 9월달에 비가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죽어버려갖고 과꽃을 못 봤어요. 자, 이렇게 과꽃은 제가 필히 제가 이제 씨앗 발아를 하면 제가 이제 다 다듬어야 되고요. 여기도 이제 지금 과꽃 필 준비 되어 있고요. 그 주변에 이제 과꽃이 몇 개 있지만 다 피기까지 힘들 것 같고요. 맨드라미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이제 바늘꽃은 이제 끝나는 시점이에요. 저희 거. 그리고 과꽃 그리고 저쪽에 이제 끝나가는, 아유, 저거 좀 맨드라미는 저런 맨드라미도 있어요. 나무처럼 돼갖고 삐쭉삐쭉한데 제가 좀 관리를 못했네요. 다른 꽃들하고 섞여 있어갖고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이거 용담이라고 하는 꽃인데요. 조금 늦게 촬영을 해서 지금 오므라들고 있네요. 용담. 월동이 아주 잘 되는 용담인데요. 이거는 이제 보라색이고 이건 흰색인데 얘도 흰색이 이제 꽃 맺음이 되려는지 키가 조금 더 커지고 있네요. 얘는 뿌리 번식, 씨앗 번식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뿌리 번식이 되고요. 얘는 서리가 내려도 꽃이 좀 이렇게 펴요. 그래서 굉장히 월동이 기가 막히게 잘 되는 그런 아이예요. 그런 아이라 엄청 잘 되고 있고요. 용담 이렇게 생겼답니다. 11월, 12월 꽃 필 때까지도 이렇게 꽃 핀 게 이렇게 봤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그러니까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쪽에 꽃무릇이 있는데, 이렇게 꽃무릇이 왜 꽃대가 올라와야 되는데 이파리가 올라와요? 저희 지역이 이게 안 되는 건지 어찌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이거 꽃무릇 요거 이렇게 됐어요. 꽃무릇이 다른 분은 꽃이 피는데 왜 우리는 꽃 잎이 나오네요. 자, 그리고 요거 이제 지금 이제 거의 끝나가는 저희 거북머리 이렇게 있고요. 자, 가을꽃이 이제 요 거북머리 끝나는 시점이네요. 자, 흰색으로만 되어 있는 코스모스 또 보여드립니다. 흰색 코스모스입니다. 아, 이뻐요. 흰색 코스모스도 이렇게 아직도 만개가 안 돼 있어요. 아, 이쁩니다. 저렇게 어떠신가요? 우리 집 마당에 있는 흰색 코스모스 멋있죠?